유튜브에서 본 네.
저를요? 그럴 리가.
저희한테 요청이 많이 오더라고요. 약수통 들고 가면은 스피릿을 살 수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보이시는 네.
아, 혹시 cask 하나가 어느 정도예요, <laughs> 가격이?
네. 가격이요? 뭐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버번 cask가 한 원 정도.
아, 그걸 사면 병입은 무료로 해줘요?
네. 아, 그, 그게
아, 형 너무 추워 여기.
신나. 하지만 신나.
그러니까 형, 저 여기를 제가 오게 될 줄은 생각을 못했습니다.
왜 생각을 안 하고 사니? 생각 좀 하고 살아.
그러게, 생각 좀 하고 살걸. 사실 저희는 위스키도 좋아하고 전통주도 좋아하고 어떻게 보면 관심이 많은 분야가 한국에서 만드는 위스키, 오크 숙성 이런 부분에 엄청 우리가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는 기원을 배치 일부터 형 우리가 리뷰를 했었었잖아.
맞아요.
그만큼 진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 어떻게 보면 하나의 회사인데 이렇게 투어를 오게 됐습니다. 지금 형 벌써 위스키 냄새 좀 솔솔 나지 않아요?
어, 이게 문 앞인데 바람 지금 싹 부는데 아, 이 몰트 냄새가 확 옵니다.
어. 기대감이 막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형 이 기원 오는데 어땠어요?
외곽이다 보니까는 운전하면서 오는데 기분도 너무 좋았고 기대도 되고 해서 날씨도 오늘 또 너무 좋아갖고.
음. 음. 저 아래를 보니까 막 오크통이 이렇게 팍 쌓여 있는 거예요. 또 약간 흥분되고 이러더라고. 그래서 오늘 기원이 어떤 곳인지 한번 좀 샅샅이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시죠.
이런 거 안 하냐? 간판도 새로 하셨네.
아, 그러네.
어, 냄새 봐. 분들 많이.
와, 맥주 냄새 같은 거 난다.
그치? 유명한 분 왔네. 여기 봐.
아, 그래요? 웅시아님 왔다 가셨나요?
아, 네.
아,
개인적으로 왔다 가셨고요.
유튜브 어때? 백승일. 내 사인. 너도 사인해.
유튜브에서 본 네.
저를요? 그럴 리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위스키 되게 많은지 요즘 오피스텔더라고요.
맞습니다.
남양주시청 홍보 담당 아, 예.
<laughs>
안녕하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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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 유튜브 보셨다고.
아, 진짜?
저희 기원 위스키 증류소 오셨으니까 제가 이제 간단하게 기원 위스키의 이제 브랜드 스토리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저희는 시월 달에 사명을 바꿨어요. 원래는 쓰리쏘사이어티스 증류소라고 해가지고 세 개의 사회니까 삼 사회 이런 식으로 많이 불러주셨었는데, 쓰리쏘사이어티스 증류소 발음도 힘들고 직원들도 이제 통화할 때 감사합니다 쓰리쏘사이어티스 <laughs> 이렇게 발음이 되고,
맞아.
음.
외부 고객분들께서도 쓰리쏘사이어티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알 수 있도록 기원 위스키 증류소로 바꿨습니다. 기원이라는 이름 뜻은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가 한국 최초의 싱글 몰트 위스키이기 때문에 완전 오리진을 뜻하는 기원, 한국 위스키가 산토리나 카발란처럼 세계적인 위스키로 뻗어나가기를 희망한다, 바람의 뜻을 담은 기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기원을 배치 원부터 먹었는데 맛에서도 성장세가 있는 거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그 점에 되게 기원에 되게 높게 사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맛에 있어서 성장하는 것도 있지만 저희 캐릭터를 좀 잡아간다, 기원만의 캐릭터를 담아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런 부분도 투어 진행하는 과정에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스키도 기본적으로 술이잖아요. 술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죠. 곡물이 당이 되는 과정, 당이 알코올이 되는 과정. 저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일단 곡물. 저희는 이제 싱글 몰트 위스키 증류소이기 때문에 보리로 만든 몰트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다 몰트가 들어있는 톤백이거든요.
아,
와, 엄청 크네요.
네, 저게 톤백이라고 하는 이유는 저거 하나에 일 톤.
음,
일 톤.
네, 일 톤씩 들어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크리스프사라는 이제 회사에서 만든 몰트, 유명한 곳인데 저기서 만든 몰트를 맥켈란, 글렌드로낙, 글렌리벳 거대 증류소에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몰트 전문 회사. 그쵸. 음.
저희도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몰트를 스코틀랜드에서 수입해 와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 귀여워.
생보리가 아니라 몰트를 사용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뭐죠?
몰트라고 하는 거는 한국어로 하면 이제 맥아라고 하잖아요. 발아시킨 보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보리를 쓰면 딱딱해요. 근데 요거를 한번 씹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부드럽습니다. 생쌀 씹을 때에 비해서.
음, 약간 그 쌀뻥튀기 느낌이네.
음, 너무 쉽게 그냥 바삭바삭하고 씹어지는데요?
음,
너무 딱딱한 보리 상태로 있으면은 당화 과정에서 뭐 당화나 발효도 이제 좀 더디게 일어나 보리가 있고요.
음, 시간이 오래 걸리겠네요.
싹이 이제 보리를 뚫고 나오려면은 보리 겉에가 이제 부드러워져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발아시킨 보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거 맛있는데 이거?
엄청 많은 맛이 느껴지는 건 아닌데 고소하네요, 그냥.
고소하고 뒤에 약간의 그런 단맛? 과실향 같은 것도 살짝 터져요.
저희가 이제 신생 증류소다 보니까, 그리고 한국에서 첫 번째잖아요. 되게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게 이제 cask를 다양하게 써가지고 하는 것들, 복분자 cask라거나 뭐 고추장 cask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건 알고 계시는데 저희가 몰트로도 되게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로스팅한 몰트들도 있고요.
어, 그러네요. 초콜릿 몰트도 있고.
네.
이게 다 이제 방식만 다르게 다른 거죠. 똑같은 몰트를.
근데 제조사들이 조금씩 달라요.
음, 음.
다르긴 해요. 여기 보이시는 뭐 엠버 몰트나 카라멜 몰트 같은 경우에는 수제 맥주에서 많이 쓰는 몰트고요. 요거는 이제 한국, 예, 이건 군산맥아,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직접 농사를 지어가지고 가평에, 예, 예.
한국 거구나. 음. 농장은 그럼 근처에 가평. 어때요? 이게 차이점이 퀄리티라든가 맛의 차이가 좀 한국이랑 스코틀랜드랑 큰가요? 아니면
일단 스피릿의 차이는 어쨌건 기후에서 오는 것보다는 증류기의 모양이라거나 발효 시간 이런 환경에 따라 가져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코리안 몰트를 놓고 봤을 때 직관적으로 엄청 다르고 이런 거는 맛에서는 이제 발효 시간의 영향을 받는 게 더 큰 부분인 것 같고 수율 차이는 확실히 있다고 하더라고요.
없다 아직은? 아, 음,
초콜릿 몰트 증류한 스피릿을 올 봄에 먹어봤는데 어 그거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커피 향이, 커피 초콜릿 향이 미쳤어요.
어, 궁금한데?
어, 거의 한국의 시그넷이 탄생하나요?
네, 그 어, 그럴 수 있죠.
<laughs>
빠르면 삼 년 후에 제품 출시가 되겠지만 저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이런 몰트들 분쇄하는 게 가장 첫 번째 단계입니다. 분쇄는 저쪽에 보이는 miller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요.
이건가요?
분쇄기.
네, 분쇄기입니다. 저희가 보통 이제 한 번 분쇄할 때 사용하는 몰트가 이 톤, 이 톤을 가지고 분쇄해가지고 만 리터의 워시를 만들고 그 만 리터의 워시를 증류하면은 그렇게 나오는 스피릿이 한 천 리터 정도.
와, 와. 거의 십분의 일로 딱 주네요.
증류하면서 이제 날아가는 것도 있겠지만 커팅 비율이 있기 때문에
그쵸, 커팅도 하고.
형, 이거 너무 좋은데?
어?
안 깨지겠는데?
이거 선물로 주는 거겠지?
<laughs> 시시탐탐, 호시탐탐 그런 걸 노리고 있네.
끝나고 돌려달라고 하는 거 아니겠지?
<laughs>
요 로고 저희 이번에 바뀐 로고로 해가지고
네.
네, 그쵸. 이게 저는 이거 로고 진짜 잘 바꾼 것 같아. 그, 어.
저도 좋아요. Simple is the best.
저기서 이제 분쇄된 맥아는 여기 보이는 당화조로 이동을 하고요. mash tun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제 저기서 이제 따뜻한 물하고 잘 섞이면서 곡물이 당을 만들어낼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오.
요 안에 보이, 보고 계시면은 이제
지금 당화 중인가요?
네, 이거를 한번 섞을 때 돌아, 기계가 돌아가는데 지금 다
네.
음.
섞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음.
갈은 상태에서 물이랑 살짝 섞인 정도라고 보, 보면 될 것 같네요.
당화 중이다.
네, 청소할 때 뭐 자동 물 분사돼가지고 청소되기도 하지만 한 번씩은 이제
그렇죠?
그쵸, 들어가서 깨끗이.
직원들이 직접 들어가가지고 청소를, 곡물이 당으로 전환될 준비를 마치면은 저기 보이시는 이제 발효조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음. 음흠.
그럼 발효조로 이동을 하게 돼가지고 당으로 바뀐 곡물이 그 위에 효모가 들어가게 돼가지고 효모가 이제 그 당을 먹고 알코올을 만들어냅니다. 올라가서 한번.
오, 야, 이거 봐봐.
왜? 와, 이거 뭐예요, 형? 왜, 왜 이렇게, 왜, 뭐야, 이렇게 뽀글뽀글거려?
음.
이게 지금 발효가 되고 있는 거예요?
예. 아, 냄새도 이 상큼한 냄새가 크지?
아. 어어어, 어, 근데 형, 이거 코를 좀 찌른다. 약간 냄새가.
음, 그지, 그지.
어, 이거 그냥, 어, 막 맡으면 안 되겠다.
어, 코 확 대면은 찔러. 어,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가까이 가면은 약간 확 자극적, 자극적으로 확 들어오죠.
어, 어. 그러니까.
이것도 반신욕하고 싶은 느낌 아니야?
아까 당화하고 발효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잖아요.
네.
요게 이제 당화까지만 일어난 wort라고 하거든요.
아,
이거 조금씩,
어, 이런 거는 완전 처음 귀한 건데?
이거는 한국에서 또 먹어보기 힘든,
그러니까.
그니까 식혜 냄새야.
어? 식혜 냄새?
딱 정확해요.
음, 식혜야.
어, 진짜 식혜 냄새 난다. 어.
식혜를 다른 말로 혹시 뭐라고 하는지 아시나요? 지방에서 단술, 감주 이런 말 쓰죠.
맞아, 감주, 감주, 감주. 맞아.
아.
단향과 맛이 빡 올라오니까는 진짜 그냥 감주 식혜 냄새가 나요.
와, 맛도 되게 식혜 같은데 좀 덜 달고, 어, 맛있는데요?
식혜 좀 가라앉아 있을 때 그 탁한 느낌 있잖아. 그런 느낌.
수제 식혜를 만들어줬는데 설탕이 좀 덜 들어간 수제 식혜 있잖아.
음.
약간 그런 느낌 같은 느낌이야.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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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식혜를 단술이라고 하는 이유가 술하고 만드는 과정이 똑같아요. 근데 이제 발효가 일어나기 전 단계, 당화까지 일어난 부분이 식혜라고.
너무 달고 너무 맛있어요.
이게 보리로 만든 식혜다.
어, 이거 식혜 브랜드를 하나 또 기원 식혜 이런 거 내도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그럼 나는 갑자기 뭐 이거 킬빌 보면은 이런 거 들고 오잖아. 그래서 어, 뭐 흉기를 들고 와서 뭐지 그랬는데.
약간 살인마 같은 느낌이 있었어.
어허. 아,
와.
와.
형, 나는 약간 야채즙 냄새가 나거든요, 살짝.
음, 그런 느낌.
야쿠르트 아줌마들이 팔던 야채즙 이런 냄새요.
생야채즙 주스 뭐 이런 거.
이거는 이제 어제 만든 거거든요.
당하고, 어.
그래가지고 아직 막 산도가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아직 이제 사십팔 시간이 안 돼가지고 계속 알코올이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 아까 전에 맛있었던 식혜에다가 알코올 살짝 넣어놓은 느낌 나네요.
약간의 탄산감도 있고 제로 식혜 같은 느낌? 약간 심심한데 뭔가 산미가 좀 치면서 고소한 맛도 잘 나는.
심심한 거를 정확히 캐치해 주셨는데 아까는 달았잖아요. 그 당을 효모가 먹고 알코올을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당은 좀 빠졌을 거예요.
아,
아님 맞아요.
요거는 증류하고 있는 거죠, 지금. 오, 근데 무서워, 무서워.
네, 맞습니다.
어우.
네, 굉장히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예, 팔팔 끓고 있네요, 뭔가.
어, 알코올도 이거 엄청 높을 거 아니야 지금.
어, 근데 이게 일 차 증류기, 이 차 증류기가 나뉘어 있거든요.
어.
일 차 증류기를 이제 워시 스틸이라고 그러고 이 차 증류기를 스피릿 스틸이라고 하는데, 일 차 증류기는 위스키 비어라고 하는 다 발효된 상태의 술을 증류한 거기 때문에 도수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도 한 이십 도 되려나?
이십오 도 정도.
그죠? 어, 멋있다. 뭔가 긴장돼. 괜히 긴장되네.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도 열기가 확 느껴지죠.
그러니까요.
예, 지금 막 후끈후끈합니다, 여기가.
이제 증류소 투어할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것들이 이제 이 기기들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안전.
모르고 막 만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 조심해야 되겠네요, 진짜 그런 거는.
엄청, 엄청 조심해야 돼요.
아.
안전도 안전인데 비싸다고. 괜히 뭐 잘못 만져서 망가지면은 무보수로 한 십 년 일해야 된다고.
어, 근데 이, 네.
스피릿이다.
음.
저희 스피릿이고요.
판매는 안 하지만 이거는 여기 와야지만 뭐 볼 수 있는 거죠.
어, 판매를 증류소에서만 하고
한번 했어.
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사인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쵸?
오십구 점 일 도짜리. 오.
일 차, 이 차 증류를 마치고 나면은 한 칠십사 도 정도로 스피릿이 뽑히게 되는데 판매를 위해서 통입 도수로 맞춰놨어요.
음.
이걸 출시 배경은 저희가 원래는 스피릿 판매를 안 하려고 했는데 요즘 집에서 자가숙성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한테 요청이 많이 오더라고요.
맞, 맞아요, 맞아요.
약수통 들고 가면은 스피릿을 살 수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는 법적으로 조금 예,
아. Nope.
문제가 있나요? 음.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사용하는 칠백 밀리리터 병에 담아가지고 요거 사만 원에 증류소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어. 가격 너무 좋은데요?
네.
사갖고 가야 되겠다.
나 지금, 그, 지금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
<laughs>
<laughs>
칠십사 도짜리 스피릿이 나오려면은 한 번 증류해서는 나오기가 힘들고요. 한 번 증류하고 이십오 도짜리 스피릿이라고 하기엔 도수가 낮기 때문에 저희가 로우 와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이십오 도짜리 로우 와인을 한 번 더 증류해가지고 칠십사 도짜리 스피릿을 만듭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쪽을 통해서 커팅이나 이런 작업을 다 하는 거고요.
어, 지금 살짝 뭐가 나오고 있긴 한데요.
네. 지금 아까 여기서 증류한 것들이 이제
네. 아.
일로 나온.
일단 요거를 좀 따라서 마셔보도록.
어, 형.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아, 좋은 향이 많이 나네.
오. 네, 되게 상큼한데 또 크리미한 느낌이 살짝 있는데요.
꽃향기랑 과실, 뭐 복숭아나 이런 향기도 많이 나고 꽃향기도 진짜 많이 나요.
음. 음. 약간 요거트 같은 느낌도 살짝 있고.
네. 확실히 좀 근데 도수가 높다 보니까는 조금 자극을 주긴 하는데,
어. 어, 먹어볼까요?
고도수에서 오는 자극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저희가 발효 시간을 오래 가져갔기 때문에 거기서 느껴지는 펑키함 같은 것도 좀
음. 음. 음.
와, 근데 맛이 형 엄청 통통 튄다. 팡팡팡팡 터진다, 막.
아, 풍선껌이 입에 녹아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혀에.
어, 맞아. 어.
질감도 너무 좋아요. 이 고도수가 아무래도 이제 입안에 자극을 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극을 주면서 혀 안에 싹 스며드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근데 확실히 기원이 원래 저는 살짝 맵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매운 느낌도 되게 잘 살아있고 그러면서 약간 거칠긴 하지만 산뜻하고 좋은 과실향과 꽃향들이 엄청 잘 나요.
이거 주시 후레쉬랑 덴버껌이 같이 혀에 녹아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laughs>
이 맛을 기억하시고 그러고 이제 저희 제품들을 맛보게 되시면은 이거는 스피릿에서 기인한 것이다 라는 느낌을
음, 음.
어, 근데 형 스피릿 맛있다.
받으실 수 있어요.
어, 진짜 맛있다.
맛있네. 음.
이렇게 생긴 기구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음.
스코틀랜드 증류소나 이런 곳들에 놓여 있는 건데, 사실 엄밀히 말씀드리면은 한국에서는 필요가 없는 기구이긴 합니다.
음.
아, 요 안에 거 말고 이제 겉에가.
어. 아하.
왜냐면은 보이시면은 자물쇠를 거는 곳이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군데네. 어.
술은 항상 세금과의 싸움이죠.
어.
역사적으로 스코틀랜드에서도 이제 정부가 술 만드는 거를 관리하기 위해서 한쪽은 나라에서 예, 네, 세금을 담당하는 공무원이 가지고 있, 자물쇠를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한쪽은 생산 책임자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정, 정부의 자물쇠.
저희가 여기 들여다 놓은 이유는 한국에서 만들지만 그 방식을 스코틀랜드의 방식을 따랐잖아요.
음, 음, 뭔가
생산 방식의 정통성이 스코틀랜드에 있다.
상징성을 띠는 아이템인 거군요. 이게 약간 그거 같아. 그 보물섬에서 캐낸 박스 같은.
그,
저희가 이제 오크통을 받아놨어요. 그래서 이쪽에 보이시는 오크통들이 버번 cask.
네.
음흠.
근데 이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밖에 놔도 괜찮아요?
네.
아, 진짜요?
아, 근데 이제 계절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너무 오래 놔두면 안 되고요. 이 시기에는 괜찮습니다.
누가 훔쳐가지 않냐고 물어보는 건 줄 알아.
아, <laughs> 훔쳐 가실 수 있을까요?
밖에 놔도 괜찮아요.
요게 이제 한 육십오 킬로그램?
얘는 그러면 버진 오크통인가요? 아니, 버번 cask.
아니, 버번 cask고요. 한 번 버번 위스키가 담겼던 재사용 오크통.
음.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는 오크통들이 이제 sherry cask.
요것들이 이제 sherry cask. 음.
요거 잠깐만 볼 수 있으면은 어디서 왔는지를 보여주는 오크통들이 하나씩 있거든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Four Roses Distillery라고 위에 적혀있죠.
어, 그러네. 포로지스 써있네요.
저기 보시면 Heaven Hill, 그 옆에 Heaven Hill Distilleries 적혀 있습니다.
예.
육안으로 보이진 않지만 와일드 터키에서도 오고요. 잭 다니엘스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오.
음, 음.
오. 와.
와.
야.
음. 여기는 말 안 듣는 직원 혼내주는 고문실입니까?
아, 뭐 이 공간은 필링 스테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아까 증류한 스피릿 있잖아요. 이제 그거를 오크통에 채우는 공간입니다.
음.
스피릿이 이제 증류가 되면은 여기 보이시는 파이프를 타고 저장 탱크로 오게 되고요.
음, 요렇게 저장 탱크, 아, 한 번에 오는 거예요?
그치, 거기서 바로 오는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통입 도수를 맞춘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이제 기구를 사용해서 오크통에 집어넣게 됩니다.
어. 우와, 진짜 주유구 같이 생겼다.
주유가 나오니까. 그저께 주유하고 왔는데.
네.
가끔 이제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 주유소에서 사왔냐?
어. 아.
근데 이제 그러면 큰일 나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여기 되게 귀엽다.
보통 숙성고가 이제 규격화가 되어 있는데요.
네.
근데 이제 여기는 좀 규격에 잘 맞지 않는 cask들, 위에 보이시는 귀여운 cask들이 이제 quarter cask 사이즈고요.
음. 아.
그 밑에 일, 일 단에 놓여 있는 것들이 이제 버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럼 요런 것들은 이제 한정판으로 나가는 건가요?
귀여워.
아니면 그냥 판매는 안 하는 건가요?
여기 보이시면은 메이플 시럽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올해 오월 달에 빠시오 에디션 그 만들었던 메이플 시럽 cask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여기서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한정판 판매를 좀 하는 그런 것들도 있겠네요.
한정판 판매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다양한 cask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숙성 기간도 아무래도 quarter cask가 배럴이나 hogshead, butt보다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숙성이 빨리 일어나요. 뭐 라프로익 quarter cask, 뭐 아란 quarter cask 이런 것들도 되게 유명한 라인업 중 하나잖아요. 뭐 저희가 라인업으로 만들 만큼 cask를 많이 갖고 있지는 않지만 quarter cask로 숙성했을 때 얼마나 숙성이 빨리 일어나는가 이런 것도 한번 보기도 하고요.
음.
뭔가 좀 더 재밌고 실험적인 거를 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제 되게 재밌는 문구들이 많이 있어요.
커피도 써 있는 것 같고.
Green Mandarin 있고요.
음.
Honey cask도 있습니다.
음, honey cask 기대돼요.
네.
이렇게 누워있는 오크통들은 다 채워진 오크통들이고요.
아, 채워진 거예요?
네, 이렇게 일어서 있는 오크통들은
아.
아직.
비어있는 오크통.
역시 배가 부르면은 사람도 누워있듯이 오크통도 배가 차니까 누워있네.
아, 구나.
여기 보이는 깨끗한 cask들 있잖아요. 봐도 하얀 친구들.
네.
저기 까무잡잡한 친구가 있고 하얀 친구가 있고. 이는 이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음.
음.
이제 virgin oak, new oak라고 하죠. 저거는 아까 밖에서 보셨던 버번 cask. 근데 사이즈가 똑같잖아요. 재밌는 게 무게가 달라요.
어.
비어있는 통 기준으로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 저 친구가 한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 그 십 킬로그램는 뭘까요?
음.
저 안에 이제 버번 위스키가 스며들어 있는 거죠.
먹, 버번이 그만큼 머금고 있다라는 거지.
보이시는 이곳이 저희의 일 번 숙성고. 저희 숙성고 중에는 규모가 제일 작은 숙성고예요. 저 안쪽까지 다 차 있거든요. 여기는 오크통들이 한 오백 개 정도.
이 번까지 있나요, 그럼?
아닙니다.
숙성은?
저희 숙성고가 지금 팔 번 창고까지 있는데 저희가 사천오백 개 cask가
와.
헉,
지금 숙성 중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창고만 일반인들한테 개방을 하는 거죠?
어마어마해.
네, 투어 때 개방하는 곳이 딱 여기까지.
아.
완전 초창기 창고다 보니까 재밌는 cask들도 많고요.
음.
실험적인 거하고 cask society라고 해가지고 owners cask들이 이제 이쪽에 다 있습니다.
아, 그러게요. 여기 보니까 보였어요. 형, 저 위에도 위스키 러브, 뭐 낙원, 뭐 이렇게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도 좀 몇 개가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니까는.
여기 보이시는, 네.
혹시 cask 하나가 어느 정도예요, <laughs> 가격이?
네. 가격이요? 뭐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cask 타입마다 다르지만 버번 cask가 한 삼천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아, 아, 아. 아, 삼천만 원 정도.
Virgin oak, new oak가 삼천오백만 원 정도. 여기 네.
그러면 그걸 사면 병입은 무료로 해줘요?
아, 그, 그게 다 포함된 비용.
아, 그러면은 삼천만 원을 내고 나는 십이 년인데 숙성 좀 더 하고 싶다. 그러면은 거기서 보관료를 더 내는 요런 시스템인 거죠.
저희가 지금까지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받았는데 십 년을 맥시멈으로 해서 받았어요. 아직 십 년이 안 됐잖아요. 그 십 년이 됐는데 뭔가 추가적으로 원하시면 그때 가가지고 뭔가를 다시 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재밌는 cask가 꽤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둘러보니까는.
레드 페퍼도 보이고 복분자도 있고.
복분자도 있고 저기.
저 복분자 cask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해를 많이 사거든요.
음.
보해 복분자냐?
아.
음.
근데 보해 복분자는 아니고요. 그 국순당의 고창명주의 복분자 cask를 저희가 받아온 겁니다. 그리고 전통주에 또 일가견이 있으시니까 일엽편주 cask가 있거든요.
아유. 아, 그러네.
사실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저 일엽편주 cask긴 하거든요. 제가 일엽편주를 진짜 많이 좋아해가지고.
저도 일엽편주를 좋아해가지고 많이 마셨고, 일엽편주 청주 있잖아요.
에.
청주를 담았던 cask인데 cask에 숙성한 청주를 일엽편주에서 판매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저도 그땐 없었지만 그 당시 재직했던 직원들 말을 빌리면은 그 청주가 너무 맛있었대요.
아, 진짜로?
네, 아쉽게도 청주로 판매가 안 돼가지고 일엽편주에서 증류를 하셔서 소주로 판매를 하셨대요.
그치.
아.
음.
저 오크통에 숙성한 위스키는 어떤 맛을 낼지 저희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뭐 국산 오크통 굴참나무,
굴?
음.
신갈나무,
아, 최근에 이제 신갈이랑 뭐였지?
떡갈.
떡갈이 나와서 또 히트 쳤죠.
네.
병도 너무 이쁘게 나왔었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아, 그래요? <laughs>
여기 낙서가 있는 cask들 있잖아요. 이거는 저희가 new oak를 행사 때 들고 나갔어요.
음.
음.
그 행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방명록처럼 쓰신 거죠.
아, 그 약간 떡볶이 집 가면 벽에 써있는 그런 느낌이구나.
음. 그런 느낌이네.
그렇죠. 저희가 이거를 쓰리디 스캐너로 다 이미지를 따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 cask에 담긴 술을 나중에 제품으로 출시할 때 그 이미지를 라벨에 활용할 생각이고요.
들어가는구나. 아, 그러면 이거 쓴 사람들은 너무 재밌겠다.
뭐.
여기 분명히 뭐 커플들 누구 하트 누구 해놨을 거야.
아, 그치?
네.
분명히 이거 제품 나올 때 헤어진 애들 있을 거라고.
<laughs> 그럼 형도 지금 빨리 써요.
<laughs>
축구를 좋아하시고 저랑 같이 오크통에 이름을 쓰실 분들은 얼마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laughs> 참고로 지금 쓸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 오면 항상 시선 강탈하는 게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
어, 이게 뭐예요?
어이, 뭐야.
원장님께서 오모스 cask를 구매하셔가지고.
아, 세종스포츠 정형외과에서 산 거예요, 저거를.
네.
또 재밌는 거 알려주세요.
어, 가장 재밌는 거는 역시 시음할 때가
아하.
이거는 뭐죠?
이거는 버진 오크고요.
어, 너무 많이 주셨는데요. 됐습니다. 네.
음, 아까 스피릿의 향이 일단 잘, 굉장히 잘 깔려있고 거기에 이 바닐라 향이랑 이런 카라멜 향이 빵 터지네요.
근데 향이 아직은 좀 추워서 그런가? 조금 덜 올라오는 느낌은 있어요.
온도가 지금 낮아서 그럴 수 있어.
네. 백 번째 cask, 백 번째로 채운 cask고요. 투어 때마다 이 cask에서 샘플을 꺼내서 제공해드리고
음. 아니 근데 맛있다. 엄청 맵거나 이런 게 좀, 좀 줄어들기도 했고 기원 특유의 살짝 씁쓸한 맛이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되게 맛있는데요, 저는.
초콜릿도 엄청 많이 올라오네요.
음.
매운 게 줄어들었다는 거가 버진 오크에 오래 숙성시키면은 오히려 그 오크의 스파이스가 더 많이 올라올 줄 알았거든요. 오히려 그 스피릿의 힘이 그 오크 스파이스를 좀 눌러주더라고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음, 그래도 이, 배, 이 숙성은 진짜 좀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더. 얘는 도수가 한 그래도 오십오 도 이상은 되겠죠?
뭐 정확히 체크는 안 해봤지만 single cask로 내는 것들 오십삼 도에서 오십팔 도 사이, 지금 한 사천오백 개 정도 오크통이 저희가 숙성 중에 있고요. 이번에 시그니처 라인 호랑이, 독수리, 유니콘을 출시하기 전에 배치 식스까지 해가지고 cask를 뒤집었다고 하거든요. 제품 출시하는데 사용한 cask가 저희가 갖고 있던 cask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와, 기원은 앞으로가 훨씬 더 기대가 많이 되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어.
저는 그리고 진짜 단순히 한국뿐이 아니라 뭐 요즘에 외국에도 좀 간간히 보이는데 글로벌하게 한국 위스키를 제일 먼저 알릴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마침 또 이번에 위스키 익스체인지에서 탑 텐
어.
음.
베스트셀러 선정이 돼가지고
기원 위스키 증류소 투어를 해봤는데 어떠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뭐 시설 설비 너무 잘 돼 있고 다들 너무 친절하게 저희 환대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안아주시고 뽀뽀해 주시고 다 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고, 저는 이제 뭐 꾸준히 맛을 보면서 뭐 좋아지고 있다, 세계적으로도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를 느꼈는데 와서 보니까는 더 이제 잘 나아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빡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없는 얘기. 음. 음. 저는 오늘 투어를 하면서 느꼈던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으로 증류소 투어를 많이 가잖아요. 기원의 증류소 투어를 뭔가 프로그램화 해가지고 많은 관광객분들이 오셔서 구경해 보시는 것도 되게 재미있을 것 같고,
일단 그리고 접근성도 좋아요. 서울에서 별로 멀지 않기 때문에 술 좋아하는 분들은 지인분들 몇 명 모아가지고 여기 오시면은 좀 더 싸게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겸사겸사 이렇게 놀러 오셔서 하는 것도 전 너무 좋지 않을까.
음. 기원 위스키 증류소 투어 너무 재밌었습니다. 마칠게요.
그럼 이렇게 이만.
안녕.